오늘은 초역세권, 초학세권, 그리고 병원을 도보로 오 분 거리의 메리트를 갖춘 삼익 더 랩소디 아파트에 대한 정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특히 지금 내 집 마련을 고민하시는 중이라면 주의 깊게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이 아파트는 서울 강서구 내발산동 칠백육십육 번지에 위치한 주상복합 아파트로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십육 층까지의 규모를 자랑하며 총 사십오 세대가 입주 가능합니다. 새롭게 조성된 이 주상복합 아파트는 초역세권, 초학세권의 장점과 함께 병원까지 걸어서 오 분 거리라는 뛰어난 입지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내발산동 지역에서 아파트를 찾고 계신 분들께 유용한 분양 정보가 되길 바라며 이 글을 통해 쉽고 빠르게 정보를 전달해 드리고자 합니다. 아파트는 어떤 구조로 어떤 평형으로 설계되느냐에 따라 추후에 시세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같은 평형이라도 어떻게 설계되었느냐, 어떤 구조인지에 따라 크게 달라집니다. 당 아파트 구성을 자세히 살펴보면 전용 면적 사십사 제곱미터의 A타입과 B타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채광과 통풍이 뛰어난 판상형 설계로 시공되어서 쾌적한 주거 환경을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교통 환경 또한 분양 시 매우 중요한 요소인데 이 아파트는 초역세권 프리미엄 단지로 불릴만 합니다. 걸어서 약 이 분 거리에 지하철 오 호선 발산역이 위치해 있으며 일 킬로미터 반경 내에 오 호선 우정산역도 있습니다. 더 나아가 일 점 오 킬로미터 내에는 오 호선 마곡역과 구 호선 양천향교역, 마곡나루역이 있어 대중교통 이용 시 매우 편리합니다. 이러한 우수한 교통 환경은 이 아파트의 또 다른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다음은 발산역 삼익 더 랩소디 아파트의 교육 환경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아파트는 학세권으로 유명한데 인근에는 동명초, 서울 발산초, 가곡초, 내발산초, 동현초등학교 등 여러 초등학교가 있으며 중학교로는 명덕여중과 동명중학교가 있어 교육 환경이 우수합니다. 이곳의 미래가치가 탄탄한 이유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 등 다양한 교육시설이 반경 일 킬로미터 내 가까운 위치에 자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발산역 삼익 더 랩소디 아파트의 교육 환경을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아파트는 학세권으로 고등학교는 등촌고, 명덕여고, 화곡 보건경영고, 명덕 외국어고 등 학교, 그리고 한국의 아텍 항공직업 전문학교가 도보권 내에 있습니다.
대학교로는 이화여대 의과대학과 한국폴리텍대학 서울 강서 캠퍼스를 편리하게 다닐 수 있어 학세권의 면모를 체감할 수 있습니다. 우장산, 원당 근린공원, 등촌 근린공원 등도 인접해 있어 주변 자연 환경 또한 매우 우수합니다. 그리고 여러 버스 정류장이 잘 갖춰져 있어 대중교통을 이용한 직주근접성도 뛰어나 효율적인 생활이 가능합니다. 발산역 삼익 더 랩소디 아파트 주변 상권의 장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아파트는 도보로 다양한 상점, 식당, 행정 업무 등을 모두 이용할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대형마트, 홈플러스, 스타벅스 등 상점시설이 다양하며 주민센터, 강서우체국, 병원과 같은 행정시설도 가까이 있습니다. 또한 스페이스K, 서울, 케이비에스 스포츠월드 등 문화시설의 접근성도 뛰어나 생활 환경이 매우 편리합니다. 특히 이대 서울병원은 걸어서 오 분 거리로 입지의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발산역 삼익 더 랩소디 아파트는 뛰어난 자연 환경과 편리한 교통 인프라를 자랑합니다. 이 신축 서울 주상복합 아파트는 직주근접성, 교통, 교육, 인프라, 자연 환경, 그리고 개발 호재까지 고루 갖춘 매력적인 아파트입니다. 미래 가치 측면에서도 우수한 조건을 갖추고 있어 주목할 만합니다. 다만 내 집 마련 시 중요한 점은 구매자 개인의 필요와 선호도에 맞는 인프라인지 그리고 그 접근성이 편리한지를 꼼꼼히 확인하는 것입니다. 아이가 어리다면 학군을 고려하셔야 하며 직장의 출퇴근을 대중교통으로 한다면 교통을 투자로 하신다면 주변의 개발 호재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다음은 내부 구조 A타입에 대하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삼백이 호의 거실입니다. 거실과 주방이 마주보는 주거 일체형 타입이지만 비교적 동간거리가 멀리 떨어져 있으며 삼 층이지만 건너편 건물이 왕복 육 차선 도로변으로 멀리 떨어져 있어 답답하지 않고 오전에 햇빛이 잘 들어오는 곳입니다. 바닥은 내진 설계와 층간소음 방지제, 강마루로 튼튼하게 시공하여 울림도 적고 오래 거주해도 바닥이 갈라지거나 들떠서 일어나지 않을 만큼 관리가 편합니다. 시스템 에어컨이 거실과 방 세 군데 모두 네 개나 설치되어 있고 전체 엘이디 조명이며 공기청정기와 스프링쿨러, 화재 감지기도 집안 곳곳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 창문에서 주방 쪽을 바라보니 꽤 멀찍이 분리되어 있다는 걸 아실 수 있습니다. 안방, 거실, 작은 방이 쓰리베이 타입으로 나란히 동향을 바라보며 햇빛도 잘 들어오고 바람도 잘 통해서 겨울철에도 환기만 잘 시켜주신다면 별로 걱정 전혀 없으며 고층으로 올라가면 우장산이 보이는 mountain view가 펼쳐집니다.
아파트 주방에는 bespoke four door 냉장고도 놓을 수 있는 자리가 확보되어 있고 보일러실 겸 세탁실로 사용할 베란다가 주방 옆에 있어서 생활하기가 참 편리합니다. 사진처럼 드럼 세탁기와 건조기 세트를 올려놓고도 안쪽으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더 있어서 잔짐을 보관해 두기도 편하며 선반 하나 짠 다음 비품 보관도 하고 재활용 및 음식물 쓰레기들 안 보이게 보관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맞은편에는 전자레인지와 전기밥솥 놓을 수 있도록 홈바와 수납 공간도 별도로 있으며 그 옆으로 사 인용 사이즈 식탁을 따로 놓을 수 있는 자리도 확보되어 있습니다. 화이트 톤으로 꾸며놓은 싱크대는 상부장, 하부장 수납장이 넉넉해서 주방 살림살이 보관하는데 불편함 없으며 신축이라서 수압이 빵빵하기 때문에 설거지하거나 요리할 적에도 편하답니다. 중문 열고 들어왔을 때 좌측에는 거실이 있고 우측에는 주방이 있어서 분리된 느낌도 줍니다. 안방에는 드레스룸이 별도로 있어서 평소에 자주 입는 옷들만 따로 보관해 두실 수 있고 나머지 공간에 킹사이즈 침대랑 화장대를 놓기에는 충분하며 넓지는 않지만 보조욕실이 있어서 급하거나 출퇴근길 겹칠 때 양쪽에서 샤워도 가능합니다. 미러형 수납장이 슬림하지만 폭은 넓어서 수건이나 화장지 같은 비품도 제법 많이 보관할 수 있겠고 수납장 밑으로 젠다이가 있어서 비누, 샴푸, 린스 같은 욕실 용품들 보관도 가능합니다. 안방 창문이 거실 창문만큼 널찍해서 햇빛도 잘 들어오고 바람도 잘 통하며 안방에서 바라보는 view도 끝내줍니다. 침대에 누워서 사람 구경하거나 층수에 따라서는 city view, mountain view를 감상할 수도 있습니다. 시스테 에어컨은 거실과 안방에만 있는 게 아니라 중간방과 셋째 방에도 무상으로 제공됩니다. 특히 중간방이 넓으니 침대랑 책상, 옷장까지는 무난히 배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성인 자녀가 방을 사용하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식구가 적을 때는 셋째 방을 컴퓨터방이나 공용 드레스룸으로 사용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메인 화장실입니다. 앞쪽부터 변기와 세면대, 샤워부스, 해바라기 샤워기가 직사각형 모양으로 안쪽으로 깊숙하면서도 폭이 있어서 샤워할 때 혹은 욕실 청소할 때도 수월하겠고 역시나 미러형 수납장에 다양한 비품들 보관 가능하며 세면대 위쪽으로 센다이 선반이 있어서 세안제, 면도기, 비누 같은 주로 사용하는 욕실 용품들을 올려놓고 사용하기 좋습니다. 이 모든 걸 다 갖추고 있다면 추후 미래 가치가 매우 좋은 아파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구경하신 발산역 삼익 더랩소디 아파트를 직접 집구경하고 싶으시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문자나 전화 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고 편안한 시간에 맞춰서 집 구경 시켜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서울시 강동구에 위치하고 있는 주식회사 리맥스골든리얼티 중개법인에 근무하고 있는 공인중개사 양거림을 알려드리며 이상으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저희 주식회사 리맥스골든리얼티 중개법인은 표시광고 규정을 준수합니다. 감사합니다.